네, 안녕하세요. 오일입니다. 9월 20일 월요일 주가가 많이 하락했죠. 그리고 이제 나스닥에서는 장중 3%가 넘고 여러분의 이제 포트폴리오 뭐 저같이 성장주 위주로 투자했던 사람들은 더 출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다행히 막판에 이제 좀 매수세가 들어와서 그래도 조금 낮게 마감은 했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하락한 거에 대해서 속이 쓰린 편이죠. 뭐 예상했던 거지만 항상 당하면 아픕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오래간만에 야후 파이낸셜 웹사이트에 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이 3대 지수 플러스 이제 러셀 2000의 선물을 보시면은 이제 3대 지수 다 0, 이제 S&P 0.31, 0.5, 0, 그다음에 나스닥 0.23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러셀 2000 0.41 이렇게 해서 선물에서는 이제 플러스를 보이고 있는데, 이제 이게 또 밤새 또 안녕이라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지금 현재 이제 아시아 시장을 좀 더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에버그란데라고 이제 중국의 부동산 회사가 이제 최근에 뭐 한국에서는 벌써 중국에 대해서 헝다 그룹에 대해서 이슈가 많이 됐죠. 얘기도 많이 됐고, 근데 이제 미국은 이제 오늘 월요일 날 한참 많이 얘기됐습니다. 그래서 미국이 신경 쓸 정도로 된 건 이제 오늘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뭐 long-term은 아니지만 short-term market에 이제 sell signal을 보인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저기 제 포스터에도 올렸는데, 제 채널 포스터에도 올렸는데, 이런 이제 이 헝다 그룹의 채권을 아시아의 주요 지수에서 이제 갖고 있는데, 그러면 이제 헝다 그룹이 파산하면 주요 지수가 이제 내려가겠죠. 그리고 중국 자체 내에서도 이 이제 헝다 그룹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동료 부동산 회사들도 돈 구하기가 어려워지고, 그런 게 여파가 이제 가서 산업의 여파가 이제 퍼지면은, 그러면 이제 산업체에서도 소비자들도 소비 좀 줄이고 산업체에서도 생산을 좀 줄일 가능성이 있죠. 그러면은 원자재 가격이 떨어진다. 그렇게 원자재 떨어지는 것이 또 세계 경제에 영향을 준다. 뭐 이렇게 해서 파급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길게 보면은 지나가는 얘기지만 뭐 이제 이 short-term으로는 영향성이 좀 있을 거다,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저기 메인 뉴스는 또 이제 Fed meeting이 있죠. 그래서 이번에 Fed meeting에서 이것 때문에 좀 더 비둘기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나, 이런 얘기도 있고, 사실 이제 자넷 옐런이 이제 최근에 기고문 하나 썼지 않습니까?
이 부채 한도를 빨리 이제 해야 된다. 그래야지 이제 미국 경제에 대해서 좀 이렇게 긍정적인 면을 계속 살릴 수 있다. 이게 막판에 이 그 법안이 부채 한도 증액 법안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건 좀 부정적 영향이 있을 거다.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계속 9월, 10월 달 계속 이 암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내린 하락은 이제 지난 2주 내렸고 이제 세 번째 주 들어서 내린 것이긴 하지만 이제 오늘에 들어서 오늘 월요일 날 들어서 정말 더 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그 CNBC에서 차트 마스터가 이제 포스트한 거 제가 보여줬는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이제 차트 마스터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이죠. 지금에서부터 밑으로 한 5% 정도 내려갈 수 있다 이런 얘기 했는데 벌써 한 2% 넘게 내려왔으니까 앞으로 3% 정도 더 내려갈 수 있다 그러면은 뭐 출렁하지 않습니까? 느낌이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지난 2주 동안 조금씩 내렸기 때문에 정말 그럴까 이런 얘기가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오늘 이 월요일 장에서는 그것보다 더 심할 수도 있겠다. 뭐 5%가 아니라 10%도 가능하지 않겠어? 뭐 이렇게 이제 한번 겁먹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뭐 이 야후 파이낸셜 제가 온 이유는 다른 얘기보다도 항상 보면은 야후 파이낸셜 첫 번째 이렇게 주요 뉴스 밑으로 보이는 거가 이제 워렌 버핏 얘기가 나옵니다. 워렌 버핏 얘기인데 사실은 워렌 버핏이 직접 얘기한 건 아니고요. 워렌 버핏이 얘기한 걸 가지고 이제 보니까 이런 주식들이 좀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추천하는 거죠. 이 애널리스트들이. 그래서 비즈니스 머니와이즈라는 데서 이제 나온 거고, 워렌 버핏이 그 top company를 사라 이렇게 이제 얘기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mediocre 비즈니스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썩 좋지 않은 그런 비즈니스 하는 주식에서 주식 갖고 그 주식에서 돈 잃지 말아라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한번 기사를 보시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기사는 이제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, 이제 그죠? 뭐 이 브라이언 파캄파라라는 CFA, 그러니까 Certified Financial 뭐 Analyst죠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워렌 버핏의 말을 빌려서 보니까 지금 이제 이런 주식들이 좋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워렌 버핏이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고 보시면 자, 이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이게 인용된 거죠. 인용된 걸 보시면은 이 돈 investor죠. 이거 large incremental capital, 그러니까 많은 자본을 이제 투자해서 그죠? 이 high rate of return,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에 투자해라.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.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세 가지 정도 얘기를 했습니다. 이제 그거 가기 전에 이제 저도 이제 비슷한 걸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 채널에 플레이리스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공식에 의한 투자 결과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자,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제가 2020년 8월 19일 날 이제 올린 건데 매직 포뮬러라 그래서 마법의 투자 공식이라고 있습니다. 마법의 투자 공식이 뭐냐면 그 ROI, 그 Return on Invest Capital하고 ROE, Return on Equity, 요게 높은 주식을 1년 동안 이제 담아가는 그런 투자법이죠. 그래서 매직 포뮬러의 이 투자 공식처럼 이제 그런 곳에 투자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분은 지금 워렌 버핏의 얘기를 들어서 이제 보시면은 incremental capital이니까 이제 이 ROI가 높은 주식을 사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매직 포뮬러 저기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첫 번째가 나이키입니다. 나이키 보시면은 Return on Invested Capital, 그래서 ROI죠. 그래서 이게 이제 25에서 나이키가 30 정도 나온답니다. 그래서 보통 한 25 넘어가면은 이 이제 투자 대비해서 이제 투자금의 회수를 잘하는 회사들이죠. 그래서 25가 넘어가니까 나이키가 굉장히 좋은 거고, 이제 그 내려가서 보시면은 그 다음에 스타벅스입니다. 스타벅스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ROI가 한 31%, 경쟁사인 맥도날드가 20%, 치폴레 멕시칸 그릴이 제가 최근에 방송했죠. 목표 주가 2600불 올렸다고 해서 8%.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뭐 이익 나고 이런 것보다도 ROI, 그러니까 돈 투자한 데 비해서 이익 많이 내는 회사로는 스타벅스가 이 중에서는 제일 높은 거죠. 31%로. 예, 그래서 이제 이 나이키에서 이어서 스타벅스를 추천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보시면은 이게 구글이 되겠습니다. 구글이 이 ROI가 한 평균적으로 25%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 이제 Big5 중에서도 구글이 이제 제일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그건 이제 거기 보시면은 이 지도 구글 맵하고 구글 플레이 게임하는 거, 유튜브, 지메일 이렇게 되는 것들이 잘 모여서 이 광고 매출이 상당하죠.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많이 또 AI 쪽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미래지향성도 좋고, 그래서 Big5 중에서는 지금 현재는 알파벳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제가 보기에는 평이 좋은 걸로 알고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워렌 버핏의 말을 빌려서 봤을 때 이제 이 자본을 잘 투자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기업 세 가지, 이제 구글, 그 다음에 스타벅스, 나이키가 거기에 해당되겠다라고 이제 워렌 버핏의 말을 인용해서 요분이, 브라이언 이분이 이제 기사 쓴 거 야후에 이제 항상 이렇게 워렌 버핏의 그 이 말한 걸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나오는데 첫 번째 기사를 같이 봤습니다.